오늘의 하이라이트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십일월 일일 금요일 오늘의 뉴스 이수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명태균 씨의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 통화 녹취록이 공개된 후 파장이 일었습니다. 명 씨가 윤 대통령의 공천에 개입을 했는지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대통령실은 과거 당선인 신분이었던 윤 대통령은 공천 관련 보고를 받은 적도 공천을 지시한 적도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또한 대통령실 관계자는 취임식 전날 통화한 뒤 이후 윤 대통령과 명 씨의 추가 통화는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 쿠르스크전에서 유일하게 생존한 북한 병사로 추정되는 영상이 온라인상에서 확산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지난달 삼십일일 친우크라이나 텔레그램 채널 엑실노바에 올라온 영상에는 북한군으로 추정되는 남성이 병상에 누워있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남성은 쿠르스크전 투입을 강요당했다며 러시아는 무기도 주지 않아 부대원들이 모두 전사했다고 북한 억양으로 말했습니다. 다만 우크라이나 측에선 아직 북한군과의 교전이 없었다고 밝힌 만큼 영상의 진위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십일월을 맞아 유통업계를 중심으로 대규모 할인전이 시작됐습니다. 대형마트에서는 한우와 대게 반값 할인에 나섰고 쌀과 달걀, 라면 등 필수 식료품을 비롯해 가공식품과 생활용품까지 대규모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십일 번가 지마켓, 쿠팡 등 국내 이커머스 업체들도 십일월 유통대전에 참가했습니다. 또한 코리안 세일페스타 개막을 일주일 앞두고 현대차, 기아, 삼성, 엘지 등 대기업들이 참여해 자동차와 전자제품 할인에도 나섰습니다. 이번 십일월 유통대전은 십이월로 예정된 미국 블랙프라이데이와 중국 광군제에 맞서기 위해 마련됐고 고물가와 경기 침체 속 주춤했던 소비자들이 부담을 덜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 콩레이가 타이완을 통과했습니다. 내일 새벽 온대저기압으로 인해 세력이 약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태풍의 영향으로 우리나라에는 제주도와 남부지방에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제주 산지엔 호우경보와 강풍특보가 발효 중인 만큼 시간당 최대 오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와 순간풍속 초속 이십오 미터의 돌풍이 집중될 수 있겠습니다. 비는 내일인 토요일 오전까지 내리고 비가 그친 후에는 찬 공기가 남하하며 기온이 뚝 떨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